자, 이번 편은 맨해튼, 이번에 부스죠. 시작하는 위치가 좀 비스듬하네요. 비스듬하고 뭔가 맵이 잠깐만, 묘하게 그 맵 떠오르지 않아? 메트로 시작할 때? 나만 그런가? 메트로가 묘하게 떠오르기도 하고. 첫 번째 구간은 괜찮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꽝, 꽝 깨주고 앞에 많다. 와, 몇 명이야. 그리고 한번 톡! 뭐야, 죽는 거 맞아 이거? 이게 관통 그거거든요? 관통인데 뭔가 스펙이 묘하네. 그렇죠? 약간 콜업에 있는 그 생각했는데 뭔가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? 되는 게 맞나? 뭔가 내부를 쓸어버린 느낌 아닌 것 같아요. 그 다음 색깔 건물 없고. 사실 여기가 거점일까 생각했는데 브릭스루 모드에서 의외로 여기 거점이 아니라서 방어팀으로 위해서 포인트 잡고 공수하는 정도 말고는 필요 없겠다. 그리고 위에서 보고 저기가 거점이죠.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맞아요. 이 옥상 먹고 여기서 쏴주면은 엄청 곤란하잖아요. 이런 곳에 DMR 같은 거 올라와서 쏴준다고 하면은 토 나오죠. 아씨, 이런 직격. 근데 AI가 많다 보니까 AI들이 좀 움직임이 소극적이잖아요. 부스 공격 그래서 빡셀 것 같은데, 근데 이럴 때일수록 잘 해야 되고. 한번 데미지가 16. 아, 이거 안 쓰는 게 낫다. 이게 16%가 아니에요. 그래도 개피면 한번 노려서 이런 식으로 수류탄 자극제 빨고. 자극제 먹는 그것 때문입니다. 과제 때문에. 4명 비슷해. 아, 개많아 씨. 유탄 발사기는 그러네요. 생각보다 뭔가 이거다 싶은 느낌 안 들어요. 한번 메딕으로. 그리고 연막탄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연막탄이 이제 메딕밖에 못 들다 보니까 더더욱 연막탄의 가치가 커졌다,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불러서 박스 치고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. 마운트가 두꺼워서 별로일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는 볼만해. 위에 있다 이거. 맞죠? 귀찮네 좀 이거. 회복하고 위에 잡아주고. 여전히 M4가 진짜 무난하다. 아직 업글도 안 됐거든요 얘가. 그래서 어떤 총 쓸래 물어보면은 M4를 많이 고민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와, 다 무너지네 또. 그리고 사다리 그렇죠. 돌격 모드하고 올라가는 모드 두 가지를 고를 수 있으니까 이거. 훈련사 안 돼요. 그럼요. 그리고 브라보 먹히고. 역시 장비 없을 때 메딕이 최고지. 하지만 리스폰 포인트 역할하다 보니까 마보의 상위 호환 느낌이 좀 들어요. 역시 마보의 상위 호환 느낌. 아군이 잡아주고 못 잡았으면 내가 또 쏴서 잡아주고. 그리고 통 박으면 세고 기관포도 엄청 아픈 편이고. 왜 죽었어? 열심히 때리고 잡아주고. 메딕을 탐지. 이거 진짜 좋단 말이야 이게.
잠깐이긴 한데 잠깐 눌러서 주변 탐지를 해서 위치를 파악할 수 있잖아요. 거기서 오는 이점이 꽤 큰 것 같아요. 와, 개맛이네 진짜. <laughs> 다 쓸어버리네. 얘도 궁금하다. 업그레이드해가지고 좀 보병기 특화 가면 어떨까요? 물론 프리뷰 때는 주의 해보니까 개똥이어서 별로였었는데 또 모르지. 버프를 했을 수도 있죠. 야, 알파 또 먹혔어? 아, 이런단 말이야. 근데 저는 알파 가는 거는 힘들어요. 알파 가는 거 포기하고 여기서 와가지고 보병들이 해주는 게 최고긴 한데, 물론 리스폰 포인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폰 포인트 역할 해가지고 사람들 올라가게 하고 저런 거 잡아주고, 저런 전투차 나온 거 잡아주면서, 와씨 미친 씨. 제발 제발 제발. 머리 위, 아 머리 위. 아니 지뢰킬이네나. 근데 그런 게 진짜 대전차 지뢰가요 진짜 안 보여요. 지뢰가 반란 데미지도 아픈데 잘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방심하면 지뢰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. 먹자, 먹어. 지금 먹어야 돼. 지금 먹어야 돼. 자, 지금 먹어서 섹터 확보. 아슬아슬. 진짜 거의 다 끝났네. 여기 장비가 압박 넣어주고 하니까 밀릴 수 있죠. 섹터 보고. 다음 섹터는 아, 두 개. 심지어 거리 먼 거 같은데 이거? 이게 섹터가 거리가 멀어지면은 동시에 먹기가 어렵잖아요. 일단 비거점은 다시 돌아서.
플레이어보다 AI가 많아 보이고, 말하자마자 플레이어. 야, 이 두 개의 거리 어떻게 해 저거? 하나는 일단 쉽게 먹는데 먹고 나서가 문제다 이거죠. 이럴수록 맵을 봐서 빈틈 있잖아요. 빈틈을 찌르면 돼. 상대방 다 비거점 갔으니까 알파 찔러서 알파 먹고, 제가 봤을 때 여기 2층 있죠. 맵마다 이렇게 2층이 활성화된 곳이 있어가지고요. 활성화된 2층을 잘 쓰면 또 할만하거든. 아무튼 알파 한번 흔들어서 쭉 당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유리하게 싸워야 됩니다. 장비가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. 장비 반대편에서 양각을 잡아주는 거예요. 알지? 아우, 시간 너무 끌렸어. 그리고 장비야, 네가 압박을 넣어야 된다고. 왜 자꾸 길에서 그냥 멍 때리냐. 킬 잘잘하네 하고 있으면 안 돼. 그 거점 두 개가 거리가 멀다 보니까 우리 장갑차가 하나를 먹고 킵해줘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돼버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죠. 결국 저희 또 여기 나가야 돼요. 결국 패배. 아깝다. 아무튼 맨해튼 브리즈는 부스? 아니 부스보단 컨키가 재밌는 것 같아요. 서버가 풀방이 아니라 그런가? 풀방이 아니고 AI가 많다 보니까 뭔가 플레이가 잘 안 돌아간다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엔 소벡시티. 어디다 중고방 들어온 것 같고 장비도 나온 것 같네요. 여기는 보니까. 자, 바로 퐁 한대. 바로 엠베티로로 참격해야죠. 개피다 개피다. 이거 한 방이면 된다. 한 방, 한 방, 한 방. 네, 깔끔하게 한 잡고 시작합시다. 잡고 복귀. 그렇잖아요. 소베시티가 아마 맨하탄보다는 브릭스루에 좀 어울릴 것 같긴 해요. 구조를 보아하니 부스하기 좋아 보이는. 야 잠깐만, 장비 두 대가 나와. 근데 때려서 끝내주고 지뢰 같은 거 깔아서 압박 주고. 네, 그건 맞죠. 맵 자체는 재밌을 것 같아요. 어서오세요. 뭐야, 비가 좀 뚫리는 거야?
이런 이게 뚫리네. 장비 한 대 잡았으니까 된 건가 싶기도 하고요. 그리고 아마도 그쵸, 이런 구간 이제 장비가 들어올 수 없는 구간 있을 거 아니야. 어떻게 장비를 계속 건드려서 앞으로 못 나오게 해주고. 나이스 지뢰! <laughs> 이 맛에 지뢰까지. 진짜 이번 배필 지뢰는 엄청 좋다니까요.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확실히 구조를 보아하니 이제 장비 안 나오죠. 메딕으로 해가지고 실내에서 싸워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제. 아, 여기서 이제 들어와 들어와 하면서 버텨주면은 또 공격팀도 지금 AI가 많잖아요. AI가 많을 때 공격하면 느끼는 게 이거거든. 안 들어가주니까 사람 미쳐버려. 여기 공격팀에 탱크 한 대 줘야 될 것 같은데? 전투자 같은 거 줘가지고 압박을 안 넣으면은 이게 뚫기가 너무 어려워 보이긴 하네요. 그렇잖아. 나 포인트 자꾸 막아버리니까 공격 입장에선 토 나온다 느낌이라서. 야, 순간 뭐냐 이거? 노리고 온 거죠? 안 되지. MP5가 순정인데 좋다. 이런 곳에 SMG 중에 좀 화력 좋은 애들 있잖아요. 그런 걸로 해버리면은 골치 아픈 거고. 살리고 살리고.
또 살려. <laughs> 지금 한 사람이 반절이거든요? 뭐야. 봐봐, 사람이 반절이란 말이야 지금. 그 사람 반절인데 이건 AI죠? 딱 킬에서 닉네임 보면은 이게 사람이다 AI다 딱 느낌이 와요. 잠깐만. 아까는 사람이고 이거는 AI고 이것은 AI네요. 아니야, 못 나가 이거. 이런 공간들이 많이 있으니까. 와, 잠깐만, 이거 잘못 들어갔다 이거는. 우리 AI 왜 안 들어와? 그래요, 저희 AI가 암이 걸리고 있어. 이런 포인트에서 막아줘야지 우리가 좀 편하게 할 거란 말이에요. 딱 보니 이 개활지를 뚫고 가를 때 힘든 구간이 보이니까 여기 이용해서 효과 좋고 싸우면 되겠죠. 심지어 괜히 들고 왔나? 지금 타임에 아마 장비가 여기 나오죠. 좋아요. 상대방도 장비가 나오고. 나이스 파괴! 안 되죠. 이런 포인트를 잡고 싸워주면서 지뢰 계속 깔아서 탱크 나온 거 봤으니까 지뢰를 깔아서 혹시 탱크 앞에 오면은 밟고 죽어버리게.
적 발견! 여기 적 차량이다.
차량 때려주고 못 들어와. 이라고 이 정도 거리는 점사를 할 수 있죠. 저게 플래시인가? 플래시 낀 게 안 좋은 것 같은데? 저기 있죠? 회복하고
적 탱크 포착!
가서 못 들어오게. 2명. 라인이 지금 잘 잡힌 것 같아요. 좀. 탱크가 들어오면서 라인이 무너지지. 내 위치에 공병이 와서 저 탱크를 좀 때려줄 필요가 있어요. 아, 결국 스나 맞고 죽고. 우리 탱크 있긴 있어. 11레벨. 어디 갔지? 한 대. 두 대. 세 대. 와, 술이 붙어버리면 이게 진짜 금방 회복돼가지고. 그 탱크 밀어냈죠? 싸워주고. 지우고. 위험해. 오, 야야, 씨. 오, 야발도 박아주네, 그래도. 안 되지. 치열한데? 그나마 좀 유저 수가 좀 차 있으면은 재밌는 게임이 나와요. 또 흔들리고. 지우고. 이건 맞나? 맞고. 또 한 대 더.
아, 아깝다 씨. 수리수가 있으니까 피 차는 거 바로 차버리니까 나 혼자는 안 돼. 같이 해야 돼요. 공병 두 명이 때리면 충분히 수리 뚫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한 번 더. 마음 편한 게 이거죠.
적 발견! 교전 개시!
나이스! 잡았다. MBT로가 진짜 딸깍이 된다는 게 엄청 큰 이점입니다. 다시 메딕 바꿔서 이제 자일하면서 뻐기면서 사이드 보는 거죠. 네, 지뢰 나이스! 안 되지. 절대 못 거점 먹어주고 이 반대편 오는 거 잡아주면서 또 있다. 아유, 이거 무리. 맨하탄에 비해서 브레이크스루에 좀 특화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. 맵이. 워낙 지뢰가 좋다 보니까. 공격팀 탱크도 리필될 거 생각해야 됩니다. 오는 거 막아주고 위에 또 있죠? 어디? 스킵하지마, 기다려! 어제 방어팀이니까 티켓 무한이라서 괜찮아요. 나이스! 빡세다. 네, 재밌네. 확실히 소베시티는 브릭스루가 재밌는 걸로. 컨케어보다 부서가 이 맛이야 느낌이 있네요. 아주 재밌게 할 수 있었다는 거.